안녕하십니까 비타민 여러분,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BMW 지니어스 최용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BMW에서 매달 출시하는 BMW 온라인 세일즈에 대해서 온라인 세일즈 회원가입하고 그 다음에 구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다면 BMW에서 매달 판매하는 에디션 모델, 정말 원하는 에디션 모델을 수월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이 온라인 에디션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경쟁률이 굉장히 세서 미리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면 구매를 못 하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오늘은 회원가입하고 구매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처음에 회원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제 네이버에 들어가고 나서 이쪽에서 BMW 온라인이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세일즈 이렇게 치면은 여기 보시면 BMW 샵 온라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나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날짜 같은 경우는 금일은 이제 4월 13일 2시 6분에 BMW M3, M4, 그 다음에 M440i 그리고 X5 640i의 에디션 모델이 출시하는 날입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금일 이제 진행되는 온라인 예약 목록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로그인을 클릭을 하고 나서 이게 생각보다 접속이 조금 느릴 때가 있어서 이게 당일날이 아니라 미리미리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회원가입을 원하시는 고객님은 차량 및 딜러 지점을 선택 후 온라인 예약하기를 클릭하셔서 진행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BMW 샵 온라인 사이트에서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누르니까 바로 회원가입이 안 되고 이 메인 사이트에서 차량을 먼저 선택을 하고 나서 이렇게 온라인 예약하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코오롱모터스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코오롱모터스를 선택을 하고 나서 온라인 예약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사이트로 넘어가지게 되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나오게 되고 온라인 예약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선택을 하고 온라인 예약하기 누르고 나서 이제 여기서 로그인을 하라고 보통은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쪽에 보면 온라인 예약하기를 누르니까 회원가입이 뜹니다. 그러니까 미리 요거를 해 놓으셔야지 막상 이제 에디션 모델을 구매하실 때 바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인증 서비스로 넘어가고 먼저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회원가입이 추가로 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BMW 인증을 하고 나서 이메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이게 등록이 돼 있어서 회원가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기입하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고, 미리 온라인 세일즈 하기 전에 회원가입을 해 놓으신다면 그 온라인 세일즈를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조금 더 빠르게 편안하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절차를 한 상태에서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접속을 했고 금일 2시 6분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금일 이제 공개되는 차량은 X5 40i, X6 40i 모델, M440i, 그 다음에 X5M하고 M550i는 기존에 이제 저번 달에 판매를 했었기 때문에 아마 M3, M4가 오늘 온라인 에디션에서는 가장 좀 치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온라인 에디션 같은 경우 일반 모델에 비해서는 옵션이 조금씩은 더 좋기 때문에 좀 희소 가치가 높은 차량을 원하시는 고객분들은 이 온라인 에디션을 통해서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오늘 한번 M3 컴피티션 퍼스트 에디션을 한번 해볼 거고, 이 M3 컴피티션 퍼스트 에디션 같은 경우 일반 모델에 비해서 다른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추가가 되고 휠 모양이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이게 온라인 예약하기를 시간이 되기 전에 누르면 여기 보면은 21년 4월 BMW 온라인 한정 에디션 5종을 공개합니다 라고 나오게 되고 몇 분 남았는지 뜨게 됩니다. 지금 4분 10초 정도 남아있고, 요게 딱 끝나고 나서 열렸을 때 예약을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온라인 에디션 같은 경우는 차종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굉장히 경쟁률이 많은, 그러니까 경쟁률이 높은 차량도 있고 경쟁률이 조금은 낮은 차량도 있습니다. 아마 M3, M4가 오늘 온라인 에디션에서는 가장 경쟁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지금 시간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약간 대학생 수강 신청하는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 좀 설레는 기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온라인 에디션을 예약하기 전에 이제 고객님께서 50만 원을 결제할 카드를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컴퓨터에서 로그인을 해 놓은 상태이고 이렇게 카드도 준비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BMW 온라인 에디션은 매달 매달 나오게 되고 매달 매달 이제 에디션으로 판매하는 차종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담당 직원분이 있거나 혹은 뉴스 기사를 통해서 그달 그달 나오는 에디션 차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약 10초 남았습니다. 2초, 1초. 네, 지금 이제 사이트가 다시 재부팅이 되면서 들어가지 있고, 저는 이제 코오롱모터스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인터넷이 좀 느린 걸 볼 수가 있는데 코오롱모터스를 선택을 하고 M3, M4는 지금 끝났을 것 같아서 다른 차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처음 해보니까 여기 보면 솔드 아웃 됐다고 이렇게 뜨게 되고, 코오롱모터스 남아 있어서 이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역시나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온라인 예약하기, 여기서 온라인 예약금 결제, 그리고 이게 다시 계속 로그인을 해야 되는 게 생각보다는 좀 불편한 부분인데 크롬은 미리 저장이 가능해서 미리 저장해 놓으시면 금방 로그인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로딩이 되고 있고, 네, 지금 제가 선택한 차량이 나왔고 예약금 결제, 원하시는 담당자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박준혁 차장님을 선택하고 예약금 결제 눌러보겠습니다. 네, 50만 원의 예약금이 필요하고 신용카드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하게 되고 지금 payment, 이제 결제 페이지에 뜨게 됐고, 이쪽에서 주문자 제 이름이 뜨고 있고 결제를 누르게 되면 이쪽에서 현재 이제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여기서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이제 코오롱모터스에서 저희 삼성전시장을 선택을 하고 담당 직원 선택을 하게 되면 그 담당 직원한테 이제 연락이 가게 되고 고객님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연락을 하고 계약을 진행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한번 결제까지 가봤습니다. 이게 제가 직접 해보니까 느껴지는 부분이 미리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 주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미리 로그인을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막상 결제를 할 때 로그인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BMW 온라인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BMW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